샬롬! 화요일 해피밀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사도행전 2장 5절부터 13절 말씀을 나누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를 기대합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일이냐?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오늘 본문에선 성령 충만함의 모습을 본 경건한 유대인들의 반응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오순절을 맞이하여 경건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하였습니다. 어제 해피밀에서 나누었듯이 왜 이들이 경건한 유대인인가 하면 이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업무를 내려놓고 유대인들이 지켜야 하는 3대 절기 중 하나인 오순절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경건한 유대인이다라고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건한 유대인들은 성령 충만함을 입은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두 가지에 놀랍니다. 먼저는 자신들의 모국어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아람어가 모국어이고 헬라어를 간신히 구사할 수 있었던 갈릴리 사람들이 이처럼 다양한 외국어를 자유롭게 구사하면 그 모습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못 배운 사람들이 우리가 들었던, 우리가 구사하는 언어를 이렇게 유창하게 말할 수 있을까? 너무 놀랄 수밖에 없었던 거죠. 두 번째로 그들이 놀란 부분은 바로 성령 충만함을 입은 자들이 전하는 내용을 듣고 놀랐습니다. 우리 11절 하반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나타내는데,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큰 일들, 한마디로 복음에 대해서 그들이 선포하는 것을 듣고 놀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 강림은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그들의 언어로 복음을 선포하는 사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표현으로 하나님의 복된 소식인 이 큰 일인 복음을 담대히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언어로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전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공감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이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천국에 대해서 늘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이 세상의 것들을 통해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비유의 달인이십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과 또 일상 속에서 자주 일어나는 일들을 통하여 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공감대를 형성하셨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복음을 접한 경건한 유대인들의 반응입니다. 같은 일을 목격하고 경험했고 들었지만 그들의 반응이 달랐다는 겁니다. 물론 대다수의 사람은 긍정적인 태도로 이 일을 바라보았습니다. 또 복음을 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일부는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성령 충만함을 입은 자들을 조롱하였습니다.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성령님께서 일하심을 보면서도 그들은 그것들을 인정하지 않고, 야, 쟤네 뭐하냐? 저거 술 취한 거 아니냐? 아, 저러면 부끄럽지도 않나? 이렇게 조롱하는 태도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장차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때 듣는 자들의 두 가지 반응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두 가지 반응입니까? 어떤 이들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큰 일, 복음 앞에 항복하는 자, 정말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받고 복음을 전하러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저희 교회에서 아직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이 티켓팅을 시작하지 않았는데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으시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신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반응이 오늘 말씀에서 또 나오죠. 반면에 누군가는 이 일을 업신여기며 조롱할 거라는 겁니다. 이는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 앞에 우리의 마음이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내가 무엇인가를 잘못해서, 내가 무엇인가 모자라서 그러한 조롱하고 업신여기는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하여 이 일이 벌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 앞에 복음을 전하시다가 좌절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그냥 성령 충만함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면 됩니다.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 이번 캄보디아 선교는 또 언어가 우리가 서로 통하지 않으니 이 복음을 표현하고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우리 팀이 함께 이제 무언극과 worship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디 language도 어찌됐든 language, 언어 아닙니까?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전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면, 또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신다면 이렇게라도 복음이 그들에게 선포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그래서 기억하며 우리 각자 속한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낙심하지 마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파를 위해 힘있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결단과 적용을 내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복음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 나의 입술을 주관해 주시고 말씀의 지혜를 주시길 간구합시다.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여유를 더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복음을 거절하는 자가 있어도 낙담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역할은 어디까지나 씨를 뿌리는 것이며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이 땅을 떠나시면서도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주셨습니다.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질문하신 것이 아니라 요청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명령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 명령하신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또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씨를 뿌리는 것은 우리의 역할이지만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씨를 뿌렸을 때 때로는 조롱하는 소리가 들리고 업신여기는 소리가 들리고 무시하는 시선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거로 좌절하거나 낙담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담대하게 하시며 또 하나님께서 때에 가장 알맞은 때에 우리가 뿌린 것들을 거두실 줄 믿으며 오늘 하루도 담대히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캄보디아 선교팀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